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달총이 구독자 누나님, 자, 구독자 누나님 키핑장에 나왔어요. 자, 여기 자, 이쁜 아가들이 많기 때문에 자, 요 아이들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달총이한테 다육이를 창을 엄청 많이 구매를 하셨어요. 자, 달총이한테 구매를 좀 많이 하셨고, 자, 국민이 달총이가 팔 때부터 해가지고 달총이한테 물, 그 다육이를 계속 구매를 하셨던, 예, 누나님이에요. 자, 이쪽도 이렇게 보세요. 자, 전반적으로 다육이 상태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경력도 좀 되시고 다육이 자체를 관리를 잘 하세요. 자, 그래서 여기 키핑장에 입주해 계신데 달총이가 예고도 없이 그냥 쳐들어왔기 때문에 얼른 영상 담고 달총이 오시기 전에 도망가야 돼요. <laughs> 자, 요거, 예, 정리가 안 돼 있다고 찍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달총이는 그런 거 없습니다. 얼른 찍고 도망가면 돼요. 자, 요 아이, 자, 아메클론이에요. 아메클론. 자, 아메클론. 자, 지금 여기 하우스 담요를 덮어놔 가지고 조금 어둡게 나와요. 그래도 여러분들 좀 양해를 좀 해주세요. 자, 요 아이, 자, 아메클론. 자, 그리고 골드하트. 자, 그리고 요거는 블랙마디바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요거는 주피터. 자, 얼굴 동글동글 해가지고 지금 여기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자, 확실히 요게 봉황 타입의 주피터거든요. 안에 생장점 있는데 요거 잎석 나오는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펀치. 자, 펀치. 펀치가 흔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펀치가 돈 만원, 만원에서 만오천원, 이만원 정도면 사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넘게 키우는 게 조금 힘들어요. 자, 이게 관리가 조금 안 되면 많이 물르거든요, 이 아이. 근데 요거 펀치 사이즈도 크게 잘 키워두셨네요. 자, 그리고 요거 뭐 블랙잭. 자, 블랙잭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니까. 그리고 제노비아나. 자, 이런 것들. 다육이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자, 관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 자, 이렇게 키핑장이니까 당연히 잘 키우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키핑장이라고 해서 다 잘 키우지는 않아요. 자, 키핑장에서도 꼭 환엽 가져다가 새엽 만드시는 분이 계시고요. 동그란 다육이 가져다가 세모로 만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 보세요. 자, 쿠스 에보니.
자, 이렇게 정말 잘 키우신 거예요, 요거. 예. 이게 안으로 싹 다 말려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아이들 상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칠월 달이 다 됐는데도 빛감이 정말 좋죠. 자, 그러면은 빛감이 좋으면 야, 달총아 많이 굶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니에요. 그러면은 많이 굶기면 살이 빠져야 되는데 이 아이들은 빵실빵실 진짜 살도, 예, 똥실똥실하게 잘 쪄져 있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철화 종류도 좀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국민이, 원래 국민이를 좀 많이 키우셨는데 지금 많이 줄으신 거예요. 자, 이렇게. 자, 국민이도 오래 키우셔가지고 이거 보세요. 자, 요 아이 확실히 주종목이 국민이었다가 창으로 넘어오신 거라 확실히 다르시네요. 여기 키워놓으신 게. 자, 이렇게. 그리고 이쁜 인형들, 인형 소품들도 이렇게 비치를 해 두셨네요. 자, 경력이 오래되셨는데 이게 딱 보시면 여러분들 특징이 뭔 것 같으세요? 자리가 좀 비어 있죠. 예, 이 다육이를 죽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분 다육이 잘 안 죽이세요. 예, 그리고 경력이 오래 되셨기 때문에 노하우도 있으신데다가 이분은 참고 참고 참으셨다가 꼭 갖고 싶은 것만 딱딱 구매를 하세요. 그래서 달총이한테 다육이를 구매를 하실 때도 딱 필요한 거 외에는 절대 주문을 안 하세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현명한 <laughs> 방법이에요. 자, 이 택, 대부분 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택배비 사천 원 아까워서 오만 원을 어떻게든 채우시잖아요. 근데 여기 요 주인장님은 절대 안 그러세요. 필요한 게 있으면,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참고 참고 참으셨다가 딱 그것만 딱 구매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여기 빈자리를 이렇게 확보할 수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여기도 자, 다육이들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게 다육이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절제하는 게 큰 그게 노하우인 것 같아요. 절제를 할 수 있는 게 가장 고수님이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자, 같은 아이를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나 키우시는데 얼굴 진짜 잘 만들어 놨죠. 이렇게 보세요. 자, 레드 다이아몬드 정말 잘 키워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자, 레드펄. 자, 레드펄 피멍이 요렇게 깨멍이랑 같이 해서 올라왔네요. 이 종자를 정말 좋은 거였는데 그때 달총이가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보내드렸던 그 레드펄이에요. 자, 그리고 요렇게 다육이들 전반적으로 다 똥실똥실하죠. 자, 우리 여기 직장생활도 하시고 집안 살림도 다 도맡아 하시기 때문에, 예, 딱 정해진 양만 <laughs> 키우실 수 있다고. 예, 이렇게. 자, 항상 달총이한테 많이 많이 팔아줘야 되는데 우리 달총이 많이 팔아줘야 되는데 많이 못 팔아줘서 미안하다고 맨날 하시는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신데, 그래도 달총이하고는 되게 오래됐어요. 예, 다육이 달총이가 팔기 시작할 때부터, 예, 계속 달총이한테 구매를 해왔던 분이에요. 그래서 달총이하고는 정말 오래되신 분이죠. 예, 그래도 요런 분들이, 오래되신 분들이 그래도 달총이 믿고 계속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고 하시는 게 달총이한테는 큰 재산이죠. 재산. 예, 재산 같은 분이에요, 달총이한테는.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잡티 하나 없이 이렇게 잘 키우세요. 잡티 하나 없이. 예, 낯익은 글씨 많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다 달총이가 요거를, 예, 저 해서 드린 거예요. 예. 지금 달총이한테 구매를 되게 많이 하세요. <laughs> 그래서 근데 구매는 하시는데 대부분 다 딱 절제된 양만 딱 꼭 필요한 것, 꼭 갖고 싶은 거 외에는 절대 구매를 안 하세요. 여러분들도 이, 이거를 그렇게까지 하는데 기간이 되게 오래 걸리세요. 근데 여기 요 키핑장 누나, 요 주인장 누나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계속 초반 때부터 계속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양을 이거를 딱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같은 다육이라고는 딱 저 레드 다이아를 좋아하셔가지고 딱 레드 다이아몬드를 좋아하셔서 딱 저거 세 개 말고는 전부 다 틀린 거예요. 같은 다육이가 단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종류가 전부 다 다른 종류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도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유튜브를 안 볼 수도 없고 다육이 매장을 안 갈 수도 없는데 조금만 돌아다니면 이쁜 거 보여서 사야 되고, 이렇게 요거 절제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달총이도 물건을 팔면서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파-, 구매를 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요런 분들이 좀 많이 계셔야 다육이 가격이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들어요.
다육이 수요가 너무 많아지면 가격이 저렴해질 거 아니에요. 근데 다육이 수요가 좀 적어지면 그만큼 농장에서도 우후죽순 많이 재배를 안 할 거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자, 이렇게. 자, 오늘 유난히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하는데, 아유, 진짜 잘 키우시죠? 이 단수랑 이런 거 보세요. 야, 어떻게 이거를, 아, 이거를 그냥 요렇게 딱 보면은 야, 살짝 마른 순정 요런 느낌이실 거예요. 근데 요게 달총이가 보기에는 샬롯 같아, 샬롯. 자, 맞네요, 샬롯. 예. 자, 요렇게 정말 잘 키우셨죠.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달총이하고는 정말 오래되신, 예, 달총이하고 오래되신 분인데 여기가 좀 거리가 멀어요. 예. 달총이네 매장에서도 그건 이백십 킬로미터 정도 와야 돼요. <laughs> 열심히 달려야 이백십 킬로미터 정도 와야 있는 곳인데, 예. 자, 여기까지 와가지고 달총이가 영상을 담아드립니다. 자, 이렇게. 자, 정말 오래 걸렸네, 여기 오는데. <laughs> 자, 다육이 일단은 잘 키우시고요. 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전반적으로 말라 있거나, 자, 잎장이 좀 길거나 이런 것들이 없죠. 자, 요거는 아무래도 키핑장에서 환기도 좀 잘 되는 상태고, 자, 그리고 관리 자체를, 물 관리를 정말 잘 하시는 거예요. 물 적응을 잘 시켜 놓으셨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아이들 살도 안 빼고 이렇게 잘 지내는 거죠. 자, 그리고 본연의 얼굴을 다 가지고 있죠. 이렇게. 자, 이 본 얼굴을 안 벗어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살이 찌고 뭐하고 이러는 것까지는 다 좋은데, 살이 똥똥하게 올라서, 다육이가 살이 똥똥하게 올라서 얼굴이 변형이 안 오게, 누가 봐도 저거는 저 다육이다 하는 얼굴을 갖는 게 가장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달총이 결론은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우리 여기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수다뜰이라고 돼 있어요. 수다뜰. 자, 근데 이분 성함이 희응이 다 들어가요. 희응, 희응, 희응이 들어가시는, 자, 우리, 자, <laughs> 흐흐흐 이렇게 해야 되나요? 예, 우리 구독자 누나님. 자, 다육이 오늘 영상 그래도 추억거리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 요거, 자, 영상을 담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이쁜 다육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